네, 반갑습니다. 골키퍼의 모든 것을 알려주는 지켜코치입니다. 네, 오늘 오코치가 이천이십이 년도를 맞이해서 골키퍼를 처음 하시는 분들을 위해 골키퍼 장갑 관리하는 것 중에 제일 첫 번째 기본적인 거죠. 장갑 구매 후 프리워시, 그리고 장갑 사용 후 워시에 대해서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상 들어가기 앞서서 프리워시와 워시 개념을 이해하시는 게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 이 두 부분 참고하시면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네, 오늘 이렇게 장갑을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에 새로 주문한 프리커버리 일루전 핑크색 제품과 기존에 사용하는 로이시 골키퍼 장갑을 두 가지를 준비해봤는데, 프리워시와 워시 개념을 여기서 간단하게 정리해보자면, pre-wash는 이제 새 골키퍼 장갑을 이제 개봉하고 이 장갑 안에 보존제라고 하죠. 이 장갑 라텍스가 보존될 수 있게 이 약품 처리가 겉에 되어 있는데, 이 보존제를 제거하기 위해 진행하는 워시를 pre-wash라고 하고, 이제 그냥 워시는 새 장갑이 아닌 기존에 사용하는 장갑들을 계속 사용하면서 이 세척하는 걸 워시라고 합니다. 프리워시와 워시 개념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셔서 장갑 세척하실 때 혼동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pre-wash부터 보여드릴 건데, 여러분들이 장갑을 구매하면 이렇게 이 케이스 안에 보시면 이렇게 비닐로 라텍스가 wrapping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 wrapping을 제거하고 바로 사용해도 되냐 라고 물어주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사실 사용해도 상관은 없지만 이 조금이라도 남아있는 보존제를 제거하기 위해서 pre-wash라는 걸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아, 물론 이 비닐이 없이 나온 장갑들은 무조건 워시를 해주셔야 그 장갑의 백 퍼센트의 그립력을 얻으실 수 있기 때문에 pre-wash를 진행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우선 이 장갑을 제거해 줍니다. 비닐을. 오코치가 올린 영상 중에 이 비닐을 간단하게 제거하는 방법이 있어요. 이제 이 장갑을 귀찮으면은 그냥 껴도 상관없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도 쫀쫀합니다. 그래서 사실 이 장갑 안에 이 보존제를 딱히 제거 안 해도 잘 잡히고, 이렇게 지금 이렇게 라텍스가 쫀쫀한 걸 이렇게 확인할 수 있어서 보통 안 하고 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하지만 장갑이 최소한의 보존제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보존제 부분을 제거만 해줘도 지금보다 원활하게 장갑을 더 잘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꼭 pre-wash를 한번 진행해 주시고 사용해 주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장갑을 pre-wash를 해볼 건데, pre-wash를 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게 뭐죠? 장갑과 물샴푸입니다. 이 중성세제라고 적혀있죠. 글로브 워시라는 장갑을 빠는 제품이 따로 있지만 그거는 좀 값이 나가고 대중적이지가 못합니다. 마트에서 팔지 않기 때문에 이 중성세제를 사용하는 것처럼 중성세제 사용하시는 걸 적극 추천드리니까 다른 거 쓰지 마세요. 차라리 물로만 빨면 물로만 빨았지 다른 거 써서 장갑 망치지 마시고 꼭 이 물샴푸나 글로브 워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 제품을 보존제를 빼볼 건데 이 물을 틀어놓습니다.
이렇게 물을 받아놓고 장갑을 담가 놓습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물을 찬물, 따뜻한 물이 아니라 미온수, 미지근한 물을 사용합니다. 이렇게 미지근한 물을 놓고 흔히 불려준다고 하죠. 이 장갑을 물에 담가줍니다. 한 일, 이 분 정도 계속 눌러서 스며들 수 있게끔 물이 이제 불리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우샴푸가 없어서 다른 액체, 액체 세제를 사용해도 되나요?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마트 가면 팝니다. 이천 원이면 장갑을 관리할 수 있는데 이 이천 원이 아까워서 또는 귀찮아서 장갑을 막 관리하신다? 장갑 비싼 거 쓸 필요가 없습니다. 이 장갑이 미끄러지는 게 단지 이유가 있는 게 아니라 장갑에 맞지 않는 걸 사용해서 워시를 하다 보니까 장갑이 미끄러운 거기 때문에 정말 귀찮더라도 다이소 또는 일반 마트에 가가지고 이, 삼천 원이면 사니까 꼭 우샴푸 구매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물에 불렸다 하면은 우샴푸를 넣는데 조금만 부어도 이게 물이 거품으로 가득 찹니다. 담아서 하면 좋겠지만 안 보이기 때문에 그냥 소량 정도? 오오, 응. 네, 이 정도만 넣어도 이제 물이 거품이 조금씩 올라오는 거 보이시나요? 울샴푸의 중성세제와 이 장갑 안에 있는 보존제가 만나서 이제 이걸 벗겨내게 됩니다. 그럼 이제 보존제가 벗겨진다는 건 뭔 말이죠? 이 약품이 제거가 되면서 장갑이 안 미끄러진다는 거죠. 그럼 프리워시가 끝이 되는 겁니다. 그럼 이렇게 이제 이 울샴푸의 중성세제를 이용해서 이렇게 장갑의 보존제를 정성스럽게 제거해줍니다. 거품이 좀 부족하다 싶으면 조금씩 더 넣어주면 되는 거예요. 막 넣어서 거품으로 가득 차는 그런 현상이 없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이렇게 보시는 것과 같이 이 장갑을 하면은 이게 색이 나오게 되죠. 이게 우샴푸랑 보존제랑 섞인 거예요. 여기서 이게 눈여기로 봐야 됩니다. 어느 정도 보존제가 빠진 것 같다 싶으면 눈치껏 이제 물을 버리시면 되는데 그 기준이 애매모호해요. 이게 정해진 기준이 없어요. 어느 정도 계속 장갑을, 장갑이 진행되고 이제 울샴푸와 보존제가 가득하다 싶으면 물을 한번 버려줍니다. 그럼 이제 물로 이게 버려주고 다시 이제 아까처럼 미온수에, 미온수 물을 받아서 깨끗하게 장갑을 세척해 주시면 끝입니다. 근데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울샴푸가 보존제를 만나서 둘이 제거가 됐지만 이 장갑에 뭐가 남았죠? 울샴푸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이 깨끗한 물을 이용해서 이 이제 마지막 울샴푸를 제거해주면 되는데, 여기서 울샴푸가 제거가 완전히 안 되면 어떻게 되냐면 장갑이 미끄러집니다. 울샴푸가 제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장갑이 마르게 되면은 경기장에 쓸 때 장갑이 미끄러집니다. 그래서 저한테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죠. 장갑이 워시를 프리워시를 했는데 너무 미끄러워요. 여기입니다. 이 포인트예요. 어, 어느 정도 울샴푸가 제거됐다 싶으면 다시 버리고 다시 새 물을 이용해서 장갑을 계속 워시해줍니다. 깨끗한 물로. 이걸 세네 번 반복해주시면 오늘의 프리워시 끝입니다. 이제 장갑이 백 퍼센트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는 거죠. 울샴푸가 묻은 걸 계속 제거해주는 거죠. 네. 그래서 약 네 번 정도만 빨아주면 물도 맑고 장갑도 어느 정도 프레쉬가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pre-wash입니다. 울샴푸를 이용해서 장갑을 뜯자마자 제거해 주시고 하는 게 pre-wash고, 이제 제가 사용한 장갑을 워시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두 가지만 아셔도 골키퍼 장갑 평생 관리할 때 사-, 써먹을 수 있으니까 장갑 관리할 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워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사실 워시라고 뭐 다를 건 없고 방금 했던 거와 똑같이 진행하시면 됩니다. 맨 처음에 장갑 구매하셨을 때 pre-wash를 했기 때문에 이제 물로만 빠셔도 되는데, 이 라텍스 색깔이 검은색이 아닙니다. 원래 하얀색이에요. 쿠앤크 색깔이 지금 장갑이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검해졌죠. 이 부분을 물로만 제거하기에는 잘 안 지워집니다. 그래서 아까 썼던 거랑 마찬가지로 울샴푸를 저는 사용합니다. 비누, 뭐 샴푸 다 해봤는데 장갑이 미끄러지기만 하더라고요. 그립력은 떨어지고. 그래서 꼭 이 샴푸 중성세제 꼭 사용하시는 거 추천드리고, 이제 이거를 미지근한 물에다가 담가 놓고 물로만 빨아도 어느 정도 축적돼서 장갑에 묻는 겁니다. 하기 전에 검은 거 일단 보여드릴게요. 좀 하얘졌나요? 아까보다 색이 좀 돌아왔죠? 지금 한번 빨았는데 소리 들리시죠? 아직 덜 말랐는데 이런 소리가 나는 거면 성공한 거죠. 워시 하기 전에 그립력과 워시하고 나서의 그립력이 달라지면 성공입니다. 이제 워시가 끝난 후에 어떻게 하면 되냐면, 보통 집에 마른 수건 있잖아요. 마른 수건을 이용하기 전에 이 장갑의 물기를 최대한 최대한 제거해주고, 이 마른 수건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돌 말아서 이렇게 쭉쭉 눌러주시면 물기가 이 최소한으로 남게 됩니다. 이제 장갑이 외부는 거의 다 물기가 최소화가 되기 때문에 상관이 없는데, 이제 안에 내부가 중요하죠. 이걸 말리셔야 돼요. 못 말리고 사용하시면 그 장갑 썩은 내 납니다. 이제 장갑이 덜 마른 냄새, 장갑이 냄새가 나기 때문에 잘 말리셔야 돼요. 어디다 말리느냐? 화장실은 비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화장실은 습기가 가득하죠. 씻고 나오면은 온통 다 습기가 가득하기 때문에 덜 말라요. 잘 안 말라요. 화장실이 아니면 보통 어디다 말리시려고 하시죠? 뭐 밖에 베란다에 햇빛 잘 드는 데다 말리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것도 추천 안 드려요. 라텍스가 갈라집니다. 바사삭 돼요. 바사삭. 장갑 구매하면은 항상 그 케이스 잘 보시면 나오듯이 직사광선이 들지 않는 곳에 놔달라고 적혀있습니다. 이 라텍스가 햇빛에 닿으면은 말라서 그립력이 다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장갑 빨고 말리실 때 집 안에, 방 안에, 안쪽에다 좀 서늘한 곳에다가 하루에서 이틀 정도 이렇게 말려주시면은 금방 말라요. 그거 사용하시면 되는 거예요. 네, 오늘 이렇게 오코치와 함께 프리워시와 워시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같이 배워봤습니다. 글로브워시 대용품이 우샴푸인데 우샴푸만 한 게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꼭 우샴푸를 구매하시고 골키퍼 하시는 분들이라면 집에 하나씩 두셔야 됩니다. 우샴푸 없으면 물로만 빠세요. 축구선수 생활을 하면서 알게 된 팁을 여러분들에게 오늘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 방법을 모르셨던 분들은 오코치 영상을 보시고 알게 되셨으면 좋을 것 같아서 영상을 만들어봤습니다. 네, 오코치는 모든 골키퍼들이 골키퍼를 잘하는 그날까지 구독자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켜보셨습니다.